토트넘 경기 보려고 일요일 밤 9시에 치킨과 맥주를 시키신 분들 많으실 텐데 손흥민의 득점을 보기는커녕 뉴캐슬에게 1대2로 패배했습니다. 특히 암이 걸릴 것 같은 참담한 경기력이 더 팬들을 답답하게 만들었는데요. 이 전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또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토트넘은 또 점유율만 지배하고 뉴캐슬에게 결과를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이번 시즌 스퍼스의 두 번의 원정 경기는 비슷한 레파토리로 진행되고 있다는 게 큰 문제죠. 영국 풋볼 런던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팀이 다시 한번 벌을 받았다는 평가까지 했습니다. 이번에는 아무런 승점도 얻지 못했다고 비판했죠. 하비 반스에게 전반전 완벽한 실점을 내줬고 댄번의 자책골로 동점을 운 좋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뉴캐슬의 골키퍼 닉 포프가 6번의 세이브를 기록할 정도로 토트넘의 결정력은 최악이었습니다. 결국 알렉산더 이삭이 78분에 승리골을 넣으면서 뉴캐슬이 승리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가장 궁금한 거는 도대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입니다. 똑같은 전방 압박과 역습에 당할 거면서 어떤 준비를 하고 나왔는지도 궁금한데요. 토트넘 전문기자 골드가 경기 후 포스테코글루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뉴캐슬의 세인트 제임스 파크를 떠나기 전에 엔지 감독이 기자회견에서 한 모든 말을 정리해 드릴 텐데요. 추가적으로 엔지의 극단적인 전술에 분노한 현지 반응까지 패키지로 쏘겠습니다. 일단 당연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승점을 얻지 못한 채 돌아가게 된 이유가 궁금할 것 같다고 물었죠. 근데 포스테코글루는 자화자찬을 시작합니다. 그렇다. 우리 첫 원정 경기와 매우 비슷했다. 경기 대부분은 우리가 지배했고 뉴캐슬이 가진 대부분의 위협을 무력화했다. 이곳에서 뉴캐슬과의 경기는 당연히 어렵다. 홈팬들이 상당히 강한 분위기를 조성해주고 작은 것들이 홈팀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대부분을 잘 처리했다고 생각한다. 그러고 나서 우리는 경기의 우위를 점하게 되었고 그 상황을 마무리할 필요가 있었지만 그렇지 못했다. 이 두 번째 실점이 실망스러웠다. 우리는 약간 방심했다고 생각하지만 경기는 그 전에 이미 끝났어야 했다. 그래서 또 한 번 아프게 됐고 우리의 경기력에 비해 보상이 따르지 않았다. 하지만 결국 처음 세 경기에서 모두 강한 경기력을 보여주었다. 결과는 그것을 반영하지 않지만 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대부분의 위협을 무력화시켰다라. 이건 뭐 드라구신의 슈퍼 플레이들이 없었다면 어찌했을까요? 엔지가 본인의 전술 대응으로 무력화시켰다고 생각하는 건지. 물론 뉴캐슬 원정에서 1대6, 0대4로 깨지다가 1대2로 진 것은 본인에게 발전을 의미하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또한 극단적인 수비 라인으로 두 번째 실점을 한 것이 실망스러웠다고 했는데 아마 포백 라인의 수비수들이 더 실망하지 않았을지, 이 체력 부담이 되는 후반전까지 토트넘 포백들이 높은 수비 라인을 유지하는 건 상당한 부담감입니다. 세 경기 모두 강한 경기력을 보여주었다면서 자화자찬하는 것은 이번 시즌 엔지 인터뷰에 굉장히 달라진 포인트네요.
그리고 원톱에 대한 질문도 어김없이 나왔습니다. 페널티 박스 근처로 많은 공이 날아갔지만 그곳에 아무도 없었는데 원래 스트라이커가 없었던 게 크게 아쉬웠냐고 물었습니다. 그렇다. 그럴 수도 있지만 그 외에도 우리가 정말 좋은 기회를 만들었다. 조금 더 침착하게 대응했다면 더 좋았을 것이다. 포프에게 공을 몇 번 더 테스트해볼 수 있었을 텐데 그는 정말 훌륭한 경기를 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더 나은 판단으로 그를 더 시험해볼 수 있었을 것이다. 우리가 만든 기회뿐만 아니라 아마도 6번에서 10번 정도의 기회를 더 만들 수 있었을 것이다. 이는 우리가 계속해서 돌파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문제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2라운드의 주인공이었던 손흥민 대신 발이 느리고 민첩성이 떨어지는 쿨루셉스키를 원톱으로 박았습니다. 게다가 미드진에 창의성을 부여하지도 별다른 세부 전술이 없는데도 두 줄 수비를 상대로 선수들이 더 나은 판단을 못했다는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6번에서 10번의 찬스나 더 만들 수 있었다고 말하는데 그러면 3선의 미드 2명 쓰지 말고 공격형 미드를 늘렸어야 합니다. 박스안 공격 숫자도 늘리고 미드진 퀄리티를 중심으로 노련한 현역 선수 위주로 영입했어야죠. 경험이 적은 10대 선수를 잔뜩 영입하고 선수들의 탓으로 돌린다는 게 이 똑같은 전술을 구사하고 똑같이 당하면서 선수들에게 무엇을 기대하는 걸까요? 그리고 오늘 슈퍼 플레이들로 두 골은 막아낸 드라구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도 있었습니다. 라두는 오늘 좋았다. 그에게 이 분위기와 뉴캐슬의 이삭을 앞세워 가하는 위협에 노출될 기회를 주는 것은 대단한 일이었다. 그는 아직 22살로 특히 수비수로서 어린 나이인데 이런 경험을 통해 그의 집중력이 매우 필요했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가 잘했다고 생각한다. 그는 이번 시즌에 우리 팀에서 큰 역할을 할 것이다. 오늘 그 경험은 그를 잘 준비시켜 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드라구신 아니었으면 토트넘은 또 1대4, 1대5로 대패했을 텐데 드라구신 칭찬은 당연히 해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후반전 정말 답답하셨던 부분이 바로 존슨의 플레이였을 겁니다. 존슨이 행운의 자책골을 이끈 것 외에는 참담한 경기력을 보였는데요. 이에 전반전이 끝나고 사르를 빼고 브레넌 존슨을 투입한 결정은 왜 한 건지 물었습니다. 파페가 경고를 받았기 때문에 교체했다. 그는 상대팀에게 정말 강하게 접근하는데 반대로 로이드 켈리도 경고를 받았다. 그래서 브레넌을 투입해 그들을 상대로 달리게 하면 후반전에 그들을 넘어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전반전이 끝나기 직전에 그런 느낌을 받았고 우리가 공을 측면 선수들에게 잘 전달할 수만 있다면 그들에게 문제를 일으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실제로 그렇게 되었지만 우리는 단지 그 기회를 살리지 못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엔지는 측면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기회를 만들었다고 했지만 이 존슨의 퍼스트 터치와 크로스는 엉망이었습니다. 결정적인 슈팅 찬스도 놓쳤고 토트넘 공격 기회를 무산시키기 일쑤였죠. 자신의 교체 용병술 실패를 감추려는 인터뷰의 의중이 컸다고 봅니다. 마지막에 핵심이죠. 두 줄 수비에 대한 문제점 질문도 있었습니다. 경기에서 박스 바깥쪽에서 많은 슛이 있었는데 이것은 경기 전에 지시한 것이냐고 살짝 돌려까듯이 물었죠. 아니다. 상대 수비가 깊게 위치해 있을 때는 그 안으로 들어가기 어렵다. 가끔은 10명의 수비수가 그 안에 있을 때도 있다. 이삭을 제외한 모든 선수가 그 안에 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지역으로 잘 접근했지만 또 다른 기회도 있었다. 우리는 골문 근처에서 더 좋은 위치를 잡았어야 했고 침착함이 부족했다. 때로는 우리의 위치 선정이 잘못되어 찬스를 놓치기도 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니 개빡치게 두 줄 수비가 어렵다고 직접 본인의 입으로 말하는 포스텍입니다. 아니 10명의 수비가 그 안에 있다고 말하는데 왜 두 줄 수비에 대한 세부 전술이나 맞춤형 전술을 안 들고 나왔을까요? 게다가 선수들의 침착함? 위치 선정이 잘못되어 찬스를 놓친 게 문제라는 지적입니다. 점점 콘테처럼 변질되기 시작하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왜 자신의 전술적인 준비가 부족했다는 인터뷰는 없고 선수들에 대한 아쉬움만 표현하는 건지. 이런 인터뷰는 전체적인 선수단의 사기를 저하시킬 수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부임 초기에는 이러지 않았는데 아쉽네요. 자, 경기가 끝나고 토트넘 팬들이 분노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어떤 장면일까요? 바로 두 번째 실점 장면입니다. 로메로를 비롯한 포백 수비가 77분 1대1 정말 중요한 상황에서도 극단적으로 높은 수비 라인을 썼습니다. 결국 머피에게 뚫리고 이삭에게 실점하면서 KO 당했죠. 이 장면에 토트넘 팬들이 맛이 간 이유는 이게 지난 시즌부터 고질적인 문제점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뉴캐슬이 지난 시즌과 동일하게 준비해온 토트넘 맞춤 전술에 또 당해서 문제였는데요. 현지 팬들의 반응 살펴보시죠. 반더벤의 리커버리는 속도면에서 우리 시스템의 가장 중요한 선수일 거야. 그의 햄스트링이 이번 시즌 내내 무사히 유지되는 것에 따라 우리의 시즌이 좌우된다고 해도 과장이 아니다. 단순한 롱볼이나 스루패스에 의해 쉽게 뚫리는 부분이다. 전술이 특정 프로필을 가진 수비수에게 완전히 의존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 프로필에 맞는 수비수를 충분히 확보해서 적절히 로테이션하고 부상을 대비해야 하거나 그렇지 않다면 현재 보유한 선수들에게 적합한 전술로 바꿔야 해. 이 전술을 사용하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이라는 타당한 주장이지. 실점에 대해서는 덜 걱정되는데 이는 명백히 우리가 너희보다 더 많이 득점을 할 것이라는 스타일의 하이 리스크 전술이기 때문이며 우리가 모두 원하는 것이기도 한다. 걱정스러운 점은 우리가 그 기회들을 전혀 살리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지. 우리는 실제로 기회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 것이 큰 문제야. 위험한 지역에서 공을 많이 가졌지만 실제로 아무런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내지 못했다. 단지 선수들이 결정적인 기회를 놓친 off day였다면 훨씬 덜 불안했겠지만 그게 아니었다. 우리가 그렇게 무기력하게 아무것도 만들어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앞으로의 공격진의 실질적인 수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게 되었다.
오늘 경기에서 로메로가 많은 비판을 받고 있고 엔지 감독도 타협하지 못한 것에 대한 비판을 받고 있다. 이 장면을 보면 우리 수비수 4명 중 로메로만이 라인을 유지하며 상대 선수들에게 반응적으로 따라가지 않고 있고 드라구신은 이삭과 머피를 온사이드 상태로 두고 있는 모습이 보인다. 하이라인은 수비진 전체가 협력해야만 유지할 수 있다. 이번 상황에서는 실패했지만 하이라인이 90%의 시간 동안 완벽하게 작동한다고 할 수는 없으며 심지어 대부분의 시간 동안도 그렇지는 않다. 하지만 반더벤의 속도가 이 전술의 안정장치라고 할 수 있었다. 로메로와 드라구신 모두 오늘 인상적인 순간들이 있었지만 오히려 오늘 경기로 인해 반더벤이 이 팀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라는 것이 더욱 증명되었다고 생각한다. 이 상황은 정말로 복잡한 상황이기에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다. 내가 헛소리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도 궁금하다 등등 엔지의 전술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현지 팬들의 지적처럼 극단적인 수비 라인 전술을 반더벤에게 의존해야 한다면 이게 전술다운 전술이 맞을까요? 반더벤이 부상으로 나오지 못했다면 적어도 수비 라인을 조정해서 낮췄어야 했다고 봅니다. 아니 차라리 역습 전술로 변화하는 방법을 모색했어야죠. 영국 팬들도 이 극단적인 수비 라인이 풀타임 동안 완벽하게 작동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일정 수준 이상의 팀을 상대로 실점은 필연적일 수 있는데 이런 극단적인 수비 라인을 쓰는 것만큼 많은 골을 넣어야죠. High risk high return의 경기를 보여줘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두 골을 실점하더라도 세네 골을 넣어서 이겨야 하는 구조인데요. 허나 지금의 엔지 축구는 high risk low return입니다. 많이 실점하고 적게 득점하는 시스템이며 두 줄 수비에는 속수무책이며 이걸 본인도 힘들다고 말하고 있으니 본인이 두 줄 수비를 공략하는 달인이고 자신이 있어야 써야 하는 전술 아닙니까? 개막 3경기 중 손흥민의 앞날이 가장 걱정되는 경기였습니다.